지금 블록체인에서 프로젝트들의 이제 트렌드는 각각의 문제점에 초점을 맞춰서 풀고자 하는 ReFi 프로젝트들이 등장하고 있어요.
네.
첫 번째는 이제 이 탄소 배출권 시장의 투명성이 결여되고 중개자가 너무 많다.
네 번째는 아,
수수료도 비싸고 수익금에 대한 분배도 불공정하다.
네.
두 번째는 각 종류, 탄소 배출권의 종류가 너무 많고 그 수요도 아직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가격이 잘 드러나지 않고 안 매칭이 되고 이 거래 유동성이 굉장히 적다.
음, 아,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이 탄소 배출권 개발업자들에게
아, 개발업자들이 기회가 없다.
투자금을 받고자 하는 이제 그, 그런 장소들이 많이 적다.
네.
기회들이. 마지막은 각 과정마다 탄소 배출권을 이제 생산하는 과정마다의 digitalization 정도가 매우 낮아서 거기에 의해서 발생하는 문제점들이 많다.
아, digitalization.
이제 첫 번째 경우 같은 경우에는 탄소 배출권을 그 블록체인으로 가져오는, on-chain화 한다 하죠. on-chain으로 가져오는 대부분의 프로젝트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해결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근데 이제 물론 그 엠알브이 체계를 그 프로젝트마다 이제 잘 짜야겠지만 어쨌든 알고리즘으로 돌아가잖아요.
네. 어떻게 할지는 정해져. 예.
이제 off-chain에서 on-chain의 오라클 과정이라 하죠.
네, 네. 음, 음,
이 오라클을 어쨌든 이쪽에서 또 짤 거고 token economy에서 이제 그게 이제 분명 어쨌든 정해져 있을 테니까 계속 이제 체인으로 옮기는 과정이 알고리즘적으로 어 계속 반복적으로 일치할 테니까 뭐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그 탄소 배출권 혹은 환경에 친화적인 행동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그 측정을 실제로 가치로 환산시켜서 암호화폐화하고 그걸 거래할 수 있게끔 연결시킨 것들이 솔루션이라는 거죠. 지금 암호화폐 프로젝트들이.
그런 애들이 존재한다는 거죠.
예.
어떻게 보면 탄소 배출권 시장의 투명성 결여, 중개자가 너무 많은 문제, 이걸 해결할 수 있는 하나의 방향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탄소 배출권의 탄소 배출권마다 이제 각각의 종류가 또 다르고 이제 그것마다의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거는 유동성이 굉장히 없고 가격이 잘 드러나기 힘든 매칭, 수요와 공급 매칭이 잘 안 돼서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푸는 하나의 프로젝트는 여러 종류의 그냥 그 탄소 배출권을 하나의 풀로 그냥 모아버립니다.
음, 음. 네. 네.
그냥 하나의 그룹화 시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다 모아서 그냥 이 풀 자체로 토큰을 발행해버립니다. 이거는 이 풀의 전체의 뭐 얘를 모은 거는 전체 탄소 배출권의 뭐 몇 톤만큼의 탄소를 이제 저감시킨 종류의 탄소 배출권이고, 이걸 그냥 어떻게 보면 박스, 뭐 그룹핑이라 해야 될 거예요.
음, 음, 음,
하나의 풀링화 시켜서 얘에서 토큰을 발행을 시켜버립니다.
음. 그러니까 클래스가 여러 개 있고 막 구분이 돼 있다고 했으니까 얘네들을 잘 잡아가지고 valuation을 하고 하나의 그런 환전할 수 있는 통화 같은 거네요.
몇 개의 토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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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걔네들이랑 일 대일 맞바꿀 수 있는.
그렇죠.
뭐 애초에 그런 게 없었던 게 신기한데 애초에.
오.
없었나 보죠. <laughs> 저도 잘 전문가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탄소 배출권이라고 하면 탄소 배출권 하나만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막 나무를 아낀 탄소 배출권, 뭐 물을 아낀 탄소 배출권 이렇게 나뉘어져 있다는 거 아니에요, 결국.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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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오고 있었다는 거고.
그거 따로따로 거래를 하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지금까지. 계속 그게 구분되어 왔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음.
너무나도 당연한 것 같은데 그게 해결하려고 나온 거라니. 그러니까 애초에 정말 해결할 게 참 많네요, 탄소 배출권이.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뭐, 해결하려고 나왔다라고 이제 말을 하기보다는 이런 현상들이 문제로 좀 여겨질 수도 있으니 불편하니 좀 이걸로 하면은 굉장히 개선되는 포인트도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어느 한쪽만 잘하는 탄소 배출권 뭐 잘 관리하는 기술을 발달했는데 그게 만약에 되게 수요가 없어.
음, 음,
그럼 얼마나 그 과- 거래도 안 되고 탄소 배출권에 대한 그, 그 자본 경제자 경이 잘 안 되겠어요.
음, 음,
그러니까 거래가 잘 되겠도록 하는 그런 건 필요한 것 같아요, 확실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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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아까 말했지 탄소 배출권 개발업자들
아, 예. 그건 살짝 이해 안 되긴 하는데.
이제 이들이 이제 투자금을 모으기 힘든 것 이런 거를 이제 플랫폼으로 만들어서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이제 토큰을 사게 되면 그래서 이 토큰을 가지고 어 약간 개발업자들이 여기에 또 나타나요.
네.
나타나서 우리 개발 프로젝트에 어, 투자로 참여를 하면 수익금을 분배하겠다 이런 식으로. 그럼 그 투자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이들의 토큰을 사서 여기 참여하게 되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냥 개발에 투자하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는데.
그쵸. 근데 이제 그 시장이 많이 이제 없, 되게 딱 전 세계적으로 다 같이 이제 쓰는 그런 시- 플랫폼이 없었던 거죠.
너무 장난한 거네, 되게. 네.
많이 부재했던 거죠.
아,
어떻게 보면. 보통 라틴 아메리카 국가에 <laughs> 이 개발업자들이 많은 거지.
아, 그러네요, 그러네.
어떻게 보면은. 근데 이들을 연결하려면 대륙을 건너서 건너 건너 보통 서양이라든지 아시아 쪽에서 투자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냥 국가별 단위로 봤을 때 그럼 되게 많은 중개인들이 껴있어가지고 이들의 커뮤니케이션 커뮤니케이션에 따라 내 돈이 이렇게 투자가 됐는데 중간에 막 거짓말을 쳐서 사기를 쳐서 사실 돈을 먹고 들고 나르는 것들도 있고.
네. 음, 아, 음. 그러니까 제가 말한 건 되게 개념적이었고 말씀하신 거는 이제 진짜로 이게 필요한 곳이 있으니까 이게 만들어진 거다.
예, 예, 예.
그 특히 그곳은 굉장히 문제가 많았기 때문에 만들어진 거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말씀하신 거죠.
예, 예.
그죠? 아, 이엔에스.
이, 이 정말 이제 가치 전달, 그 가치 전달 과정의 투명성이 너무나도 필요했던 이 시장이라는 거죠.
음, 음, 음.
이쪽 시장은.
Digitalization 마지막.
네, digitalization을 이제 잘하려고 하는 곳은 탄소 배출권 사업에 그 아까 말한 엠알브이 있잖아요. 엠알브이 체계를 이제 on-chain, 블록체인 내에서 투명하게 효율적으로 더 잘 만들려고 하는 프로젝트거든요.
네, 네,
이 엠알브이 체계를. 인공위성을 써가지고 이 위성 데이터를 어떻게 분석할 것인가 이런 것을 잘 그 뭐 어떠한 기계를 쓰고 어떻게 분석할까 이런 아이디어를 잘 낸 곳에 리워드도 주고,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정책을 예, 예, 완전 이 엠알브이를 잘 개선해 나가는 곳에 쪽으로 초점을 맞춘, 그래서 나무가 얼마나 정말 많이 심어짐에 따라서 이거를 이 위성 데이터만 보면, 봄으로써 우리는 딱 미-, 믿을 수 있게, 만약에 이제 얘가 잘못된 데이터를 올리게, 해석해버리게 되면은 얘 토큰을 차감하게 되게 이걸 토큰 경제로 풀고 있어요.
네, 네. 아, 완전 타겟팅을 했구나, 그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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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암호화폐라는 말만 좀 떼어놓고 보면은 그냥 사회운동가 같아요. 그런 사회적 기업 같은 느낌?
음, 음, 음.
왜냐면은 기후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풀 수 없을까 막 생각을 하고 그거에 대한 해결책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이전에 얘기했던 거는 살짝 좀, 좀 더 거대했거든요.
그쵸.
거시적 규모였거든요. 막 우리는 경제를 바꿀 거야 이런 건데 이거는 우리는 이 탄소 배출권, 그러니까 친환경 중에서도 탄소 배출권 중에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해주려고 해.
음, 그치.
그러니까 굉장히 관심이 많은 사람들인 거야, 결국 어떻게 보면은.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하면 편해요. 지금 암호화폐 덕분에, 어, 거래되지 않았던 대상들의 거래가 가능하게 되는 현상들이 일어나게 됐고, 그 부분에서 탄소 배출권이
음, 음. 이 정말로 많이 가려져 있던 애들이다.
굉장히 많이 가려져 있었는데 얘를 거래가 굉장히 편해지게, 잘 될 수 있게, 투명해지게 만들어지는데 암호화폐 쪽이 많이 들어왔다.
음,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자산군들이 있죠.
음,
탄소 배출권뿐만 아니라 저희 뭐 예술도 있잖아요. 엔에프티 뭐 그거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다양한 자산군에게 지금 이제 뻗쳐나가고 있어요.
그죠, 그죠.
이 블록체인. 이 그래서 요새 이런 용어를 갖고 에브리파이라고 하거든요.
네, 브리파이.
모든 거를 이제 판매될 수 있게, 이제 거래될 수 있게 가치가 존재하다면, 어, 가치 gauging을 어떻게 할 것이며, 어떻게 그걸 신뢰할 것이며, 그걸 지금 굉장히 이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결국 파이낸스라는 섹터에서 결국 이 코인은 굉장히 결국 거래에 많이 쓰이는 가치를 드러내는 애들이잖아요, 되게.
네. 음, 음.
그래서 여기로 먼저 이제 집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어렵죠. 왜냐면은 우리가 탄소 배출권에서 얼마나 많이 알겠어요. 그 전문가들은 딱 보면 이거다 하면서 막 이게 판단할 수 있겠지만은 우리가 뭐 암호화폐 열심히 공부해서 이제 알아.
그쵸. 저희 전문가가 아니죠. 음,
근데 탄소 배출권 관련된 암호화폐는 또 탄소 배출권에서 공부를 할 수밖에 없잖아, 이거는.
그죠.
이러니까 또 어, 어려워지는 것 같아, 이게.
음. 아, 근데 결국에는 이게 진짜 많이 쓰일 것인가를 생각을 저희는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상상을 해야죠, 계속.
예.
암호화폐 이미지 메이킹에도 중요한 게 암호화폐가 지금 굉장히 환경 파괴의 주범이다라는 비판적 목소리가 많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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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잖아, 뭐 채굴할 때 전기를 너무 낭비한다, 뭐 이렇게 뭐 잘 아시는 분들은 반론할 수도 있겠지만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그럴 수 있잖아요.
음,
그냥 허구에 돈 했다가 왜 전기를 많이 써가지고 채굴량 행위를 해가지고 전기 정말 좋은 데 쓸 수 있는데 그런 데다 쓰느냐.
음, 음.
그러면 결국 전기를 낭비하는 거니까 환경 낭비가 될 것이다. 이렇게 결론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오늘 주제한 얘기는 정반대 얘기잖아요. 아니다. 암호화폐라는 것이 우리 환경에 굉장히 큰 도움을 줄 수 있고 그거 하나의 솔루션을 쓸 수 있다.
내용 들으면서 궁금하셨던 질문 유튜브 혹은 팟캐스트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답변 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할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